자, 함수의 뜻, 개념원리 수학 하, 함수의 뜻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함수의 뜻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초등학교 처음 6학년 때 함수를 배우고, 그 다음 중학교를 와서 우리가 중학교 1학년 때 함수의 뜻에 대해서 배웁니다. 함수의 뜻이라고 하는 것은 집합 x의 원소가 y의 원소를 오직 하나씩 대응하는 것을 우리가 fx라고 하고 x에서 y로의 함수라고 합니다. 자, f의 뜻은 그냥 x가 y를 선택하는데 어떠한 기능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기능. 어떤 기능? F는 기능을 이야기한다. 기능. 그 기능에 따라서 우리가 1차 함수, 2차 함수 이렇게 정리를 해보줍시다. 자, 그러면 fx라고 하는 것은 x값이 y값을 오직 하나 선택하는데 그 선택하는 방법에 따라서 우리가 방법에 따라서 1차 함수, 2차 함수, 3차 함수, 유리함수, 그 다음에 무리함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함수값에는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우리가 x값 하나에 해당하는 y값을 좌표로 나타내면 x값, y값, x1에 해당하는 y1, x2에 해당하는 y2라는 점들을 무수히 많이 찍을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만약에 좌표 평면에 점들을 무수히 많이 나타내시면 그게 뭐가 된다? x와 y의 관계를 나타내는 점들을 나타내면 그래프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1-1을 지나는 y는 x 플러스 1이라는 1차 함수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x값과 y값에 대응되는 값들을 우리가 다시 뭐라 할 수 있냐면, 그 대응되는 값을 우리가 함수값이라 하고 그 함수값의 영역이 나옵니다. 어떤 영역이 나오냐면 치역이라는 영역과 그 다음에 그리고 정의역이라는 영역이 나옵니다. 정의역. 자, 정의역은 쉽게 얘기해서 x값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치역은 y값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근데 x값, y값을 이야기하면 그냥 다르게 이야기를 해보면, 자, x값이라고 하는 건 x축입니다. x축. Y값이라고 하면 y축인데 왜 y축에 해당하는 것을, 그림이 조금 잘못 그려져서 조금 지우겠습니다. 자, y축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면 왜 정의역, 치역으로 구분을 했느냐? 자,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x에 해당하는 대응되는 y값을 우리가 치역이라 합니다. 말이 어렵단 말이야. 그러면 그래프에서 해석을 하면, 자, 다시 정의역은 그래프가 존재하는 x값의 범위를 얘기하는 것이고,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가 존재하는 y값의 범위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렇게 생긴 함수가 있단 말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2다. 이렇게 하면 x값 하나에 대응되는 y값이 하나인 함수가 됩니다. 자, x값 하나에 해당하는 y값은 오직 하나씩만 존재합니다. x값 하나에 해당하는 y값이 하나씩 존재하는 함수가 되고, 이 함수에서 정의역은 그래프가 존재하는 x값이니까 x bar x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정의역을 가질 것이고, 치역은 y bar y는 그래프가 존재하는 y값이니까 x축보다 위에 있다. y bar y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함수의 뜻과 그래프에서의 정의역, 치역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